진병훈 기자, 수행비서 김지은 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던 안희정 전 충남지사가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다. 십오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는 노영희 변호사와 전화통화를 연결해 무죄 선고에 대한 배경을 들어봤다. 일 심 재판을 짧게 요약하면 업무상 위력은 존재했으나 행사는 되지 않았으며 김지은 씨 행동의 신빙성이 인정되지 않았다. 노영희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안희정 전 지사가 차기 대권 주자, 그리고 별정직 공무원을 임명할 수 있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위력은 존재하나 그 위력을 이용하여 간음 행위까지 이어진 것은 아니라는 게 재판부의 판단이다. 가장 핵심은 김지은 씨의 언행이 불일치하다는 것이다. 김지은 씨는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피해자로서 취해야 할 행동이 이상했다는 것이다. 검찰 측에서는 김지은 씨가 A와 B라는 상황에 따라 다른 행동이 나온다는 주장을 했다. 소위 다른 인격체가 나왔을 정도로 심리 상태가 불안했다는 것이다. 이에 대해 원고 측과 검찰 측이 심리 담당 전문가를 각각 불러 증언을 하기도 했다고 한다. 재판부는 결론적으로 검찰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또한 김지은 씨가 안희정 전 지사를 존경하는 마음을 여러 차례 지인들에게 표현한 점 역시 이번 일 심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일부 언론에서는 No means no rule, 상대방이 부동의 의사를 표시했는데도 성관계로 나아간 경우 이를 강간으로 처벌하는 체계와 Yes means yes rule, 상대방의 명시적이고 적극적인 성관계 동의 의사가 있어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성관계로 나아가면 이를 강간으로 처벌을 소개하기도 했다. 즉, 국내 법체계가 미비해서 안희정 전 지사가 무죄가 나왔다는 주장이었다. 하지만 노영희 변호사는 국내의 법이 미비하다는 것과 김지은 씨의 진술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라며 김지은 씨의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이 이번 재판의 핵심이라고 강조했다. 법이 미비한 점은 차후 논의해야 할 문제라는 것이다. 티비에스 에프 엠 김어준의 뉴스공장은 매주 평일 오전 일곱 시 육 분에 방송된다.